칼로리미터랑 저울 이렇게 있습니다. 칼로리미터를 저울 위에 올리게 되면요, 이렇게 칼로리미터의 질량값이 나오는데 이것을 0점 조정을 통해 가지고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0g으로 맞춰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 두 개를 넣어 가지고 그 두 개의 질량을 통해 가지고 이 칼로리미터의 물당량을 한번 측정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먼저 그 측정하기 전에 앞서서 이 차가운 물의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현재 온도가
여기 물을 붓고 온도 측정하겠습니다.
먼저 붓고 한번 해볼게요.
예.
네. 그러면 질량은 대략 한 100g 정도 맞춰가지고 물을 한번 붓겠습니다. 네. 정확한 값은 저울에서 나오겠는데요. 102.85g입니다. 점이 조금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
예, 102.85g입니다.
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예, 요거는 제가 잡을게요.
그 다음에 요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쭉 변해서
네, 온도가 계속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. 네, 21.6도.
21.6도,
아, 이게 저 때문에 이렇게 좀 어두워졌다 그러네요. 저것도 더 밝아졌다 그러네요. 7도.
21.7도 정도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의 질량을 한번 측정을 하고 온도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21.7도 정도. 그리고 네, 그 뜨거운 물의 온도를
우선 그 질량을 먼저 측정을 하고요.
질량을 먼저
한 100g 정도 우리가 뜨거운 물의 질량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커 작은 거 있으면 하나 주시겠습니까? 예, 이정희 씨 좀 올려주세요. 올려주고 0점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
0점을 맞추게 되면은 비커가 있고요. 100g 지금 미리 앞서서 끓여놨던 요 뜨거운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한 100g 정도 맞춰서 조절해 보겠습니다.
예, 100g 정도. 예.
오, 좀 많네요. 100.
조금 줄일까요? 아마 여기 넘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10g 정도 줄이도록.
네, 그러면 좀
아, 잠깐만요.
보자, 이거를 괜찮죠?
0점을 맞춰놨으니까 괜찮아요.
<laughs> 이거를 좀
예.
하면은
네, 이렇게 하겠습니다.
160g으로
106.10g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온도 측정을 한번 해볼까요?
뜨거운 물의 온도가 그래서 대략
네, 58.2도.
58.2도 정도가 됩니다.
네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물을 열량계에 붓고,
이 물을 다시 열량계에 붓도록 하겠습니다.
열량계가 제가 조금 카메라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
열량계가 여기 있고요. 네.
열량계에다가 물을 붓겠습니다.
자, 이제 온도를 측정해 주십시오.
그래서 앞서서 부었던 찬물이랑 뜨거운 물 두 개가 이제 평형을 맞춰가고 있습니다. 대략 38.9도.
네, 38.9도 정도 평형 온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조금만 더 기다려 볼까요? 한 몇 초 정도만.
네.
네, 더 이상 온도 변화가 없는 것 같네요. 그죠? 네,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었을 때 그 평형 온도는 38.9도.
온도가 38.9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계산을 하셔서 열량계의 물당량을 계산을 하시기 바랍니다.